영주 여행 정보와 맛집 정보가 궁금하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영규 PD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그동안 좀 많이 바빴고요. 네, 영주TV 또 많이 업로드 됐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이것저것 만드냐고 좀 바빠서 브이로그가 조금 소홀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여기는 제가 영주 시내 나왔는데 후생시장 가려고 해요. 오늘 예, 후생시장에 오늘 영주 여행자센터가 오픈을 한다고 해서 네, 우리 영주를 찾아주시는 여행객들에게 얼마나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제가 한번 직접 가서 겪어보고 경험해보고 또 오늘 오픈한다니까 시설이 어떤지 확인해보고 네, 그렇게 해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우.
네, 이렇게 후생시장 구경하면서 쭉 따라오다 보면은 네, 저도 지금 막 봤어요. 여기 영주 여행자센터 네, 여기 편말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이제 들어가 볼 건데요. 어떻게 꾸며놨는지, 어떻게 돼 있는지 또 우리 외부에서 오시는 관광객들, 그리고 우리 뭐 내일로 요즘에 많이 타시잖아요. 그 내일로 많이 타시는 분들 어떻게 우리 여행자 센터에서 또 안내 받으실지 저랑 같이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안내 표지판 따라서 들어오시면은 야, 자, 보시다시피 여기 영주 여행자센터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일단 찾기 굉장히 쉽고요. 여기 또 근처에 네, 빨간 인형극장, 그리고 또 여기 소백 여관 게스트하우스 이렇게 있고요. 또 뒤쪽으로는 영주 FM 라디오 황금시대 방송국도 있고요. 그래서 찾아오기 굉장히 편하고요. 외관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여행자 센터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오픈을 하셔가지고 방명록 작성을 하고 있어요. 저도 이름 하나 적고 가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예전에 근대 역사 체험관 저희 촬영할 때 한번 소개해드렸던 게 있어요. 애니메이션으로 보는 영주의 역사 뭐 이런 것도 있고요. 한번 또 보시면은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제 1층은 대략 둘러보셨고 이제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2층은 네, 2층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을 거라 예상되는데요. 네, 자, 2층 공간 한번 와봤습니다. 2층 공간은 이렇게 조금 넓은 회의도 할 수 있고 아니면은 또 여러 명이 모여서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네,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 공간에서 여행자분들 이렇게 여행 계획도 짜시고 또 모여가지고 조금 이야기 나누시고 새로운 사람들하고 만나서 또 같이, 예, 영주 여행에 대한 이야기 나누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바깥으로 보면은 네, 후생시장의 어떤 멋진 풍경들을 촬영할 수 있고 또 인생사진 찍을 수 있는 어떤 감성적인 공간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이시죠? 저녁 때 되면은 또 여기 조명이 들어와서 굉장히 은은하고 아름다운 조명들이 또 이제 사진 명소로 이곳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기 여행자 센터 왔는데 어떤 곳인지 좀 알려주세요.
예. 네네. 아, 우리 영주여행자센터는 영주의 원도심을 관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어떤 쉼터, 인포메이션 이런 이제 공간으로 활용하고자 저희가 이렇게 이제 후생협동조합에서 이렇게 시로부터 공간을 위탁받아 가지고 지금 운영하고 있는 형태고요. 그리고 저희 안쪽 끝에는 이제 책마루라 그래서 이제 지역에 있는 분들이 책을 기증을 하고 본인들이 여기 와서 책을 볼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을 기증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이제 평생 이제 무한 커피를 제공합니다.
아, 그래요?
예.
저 책 기증하면 저 무한 커피 진행, 아, 그렇습니까?
예, 언제든지 와서 드시면 됩니다. 예, 예, 책 보러 오시라는 얘기죠.
네.
예, 커피만 오시라는 얘기 아닙니다.
<laughs>
예.
사무장님이 추천해 주실 만한 원도심 관광지 한 군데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원도심의 관광지는 기본적으로 이제 원도심에 예전부터 있던 맛집들, 예, 오래된 가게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맛집 투어 하는 게 한 가지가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관광 안내도에 보시면은 근대역사 문화 거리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후생시장에서 출발해서 영주 1동으로 거쳐서 제1교회, 북북정미소, 영광개발관, 영주동 근대 한옥, 그리고 관사 5호 7호, 그런 다음에 저기 부용대까지 올라와서 보면은 영주 시가지가 전체를 다 볼 수 있는 이제 전망이 굉장히 좋은 곳이라서 그렇게 한번 올라가 보시는 것들도 여행 이제 영주라는 도시로 왔을 때, 아, 영주가 이런 모습이구나. 그래서 저는 사실 여기가 시간 여행자들을 위한 공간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영주 여행자센터 한번 둘러봤습니다. 영주에 오시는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영주를 방문하시는 분들 제외하고도 영주에 계신 분들도 여행자센터 언제든지 오셔서 이 공간 즐기실 수 있다니까 한 번씩 꼭 찾아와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영주시민신문 브이로그 이영규 PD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